유월 이십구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몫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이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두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이니라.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룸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로마서의 마무리 두 번째 부분으로서 편지를 전달한 사람이었던 뵈뵈에 대한 추천과 이 편지를 받는 독자들이 문안해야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길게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 목록을 보게 되면 개인과 교회를 포함하여서 열여섯 그룹이 표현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이들에 대해서 편지에 담고 있다는 것은 바울이 그만큼 이들과 깊은 교제를 행하고 있었고 놀랍고 열정적이며 충성스러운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인 뵈뵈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뵈뵈는 바울의 편지를 로마에 전달했고 많은 사람들이 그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녀를 여기에서 일꾼으로 부른 것은 그녀가 겐그레아 교회에서 책임 있는 위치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를 소개하며 동시에 바울은 무엇이든지 그녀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 수 있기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뵈뵈는 바울의 사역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었던 사람이고 그렇기 때문에 로마 교회 안에서도 바울과 같이 여겨 그를 도울 수 있기를 요청한 것입니다. 바울의 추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뵈뵈가 복음 안에서 주를 섬기고 사랑을 행하는 자이기에 그녀를 인정하며 환영해 주길 원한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도 이와 같은 마음을 품을 수 있어야 합니다. 섬기는 일에 열심을 다하며 수고하는 이들의 모습을 격려하고 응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바울은 복음의 진보를 위해서 수고하고 있는 이들을 격려하고 위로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수고와 헌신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수고와 헌신을 가벼이 여기거나 펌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수고와 헌신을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누군가가 어떻게 평가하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야고보서 사 장 십일 절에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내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 안에 살아가는 이들의 삶은 판단이 아니라 격려와 위로가 앞서야 하며 섬김과 수고가 존중받아야 합니다. 바울은 이 일을 위해서 오늘 본문에 더 많은 이들의 이름을 하나씩 부르며 그들의 수고와 헌신, 믿음을 자랑하며 격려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계층에 대한 차별이 아니라 모든 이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남자, 여자, 노예, 자유인, 유대인, 이방인, 부유한 자, 칭찬 듣는 자 등이 나타납니다. 더구나 여자들이 두드러지게 언급되고 있음을 볼 수 있고 또 많이 수고한 자들이라고 묘사된 자들은 다 여자들입니다. 그리고 가정교회가 적어도 오 절에서 한 번, 그리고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내용을 포함하면 세 번, 그리고 십 절에서 십일 절에 나오는 가정에 대한 언급까지 이야기하면 다섯 번까지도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들에게 문안하는 것을 보면 바울의 마음이 얼마나 이들을 향해 있는지를 알게 합니다.
그리고 그들에 대해서 소개하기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 목이라도 내어놓은 자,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익은 열매, 또 많이 수고한 자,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힌 자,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던 자, 사랑하는 자, 그리스도의 인정함을 받은 자, 택하심을 입은 자, 내 어머니 등과 같이 수많은 수식어들을 붙여가며 그들의 신앙과 삶을 응원하며 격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앙의 권면은 그들을 교만하게 만들기보다 더욱더 굳건한 신앙 안에서 세워갈 수 있게 만들어갑니다. 격려의 말은 사람의 심성을 더욱 강하게 만드는 위력이 있습니다. 낙심한 사람으로 일어서게 하고 서 있는 자를 달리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의 삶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전도사로 사역할 때 사역의 길이 맞는지 고민하고 기도하고 있을 때 저를 다시금 일으킨 것은 다른 어떤 말도 아니고 가르치고 있던 열 살 아이의 전도사님의 설교가 좋아서 주일이 기다려진다라는 고백이었습니다. 아무런 능력도 없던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되었고 흡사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크게 다가왔습니다. 이와 같이 모든 성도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의 능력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질책하고 꾸짖음은 신앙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행함에 있어서 따뜻한 격려가 우리 신앙의 활력소가 되어지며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힘이 되어집니다. 이와 같은 격려와 위로는 모든 이들에게 흘러갈 수 있어야 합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마지막 십육 절에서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입맞춤은 초기 그리스도인들이 형제의 표시로서 이렇게 인사를 나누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입맞춤은 당시 이질적 배경 출신의 사람들로 이루어진 교회를 하나로 묶는 중요한 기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귀족 출신, 노예 출신, 자유시민 출신 등 사회 계층적 배경을 비롯한 헬라인, 야만인, 유대인 등 종족적 배경, 그리고 각 지역마다 다른 문화적 차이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소원함과 막힌 담을 헐고 서로 친밀하게 만드는데 이 입맞춤이 경계를 허무는 가장 중요한 인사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에 대한 신뢰와 사랑을 상대방이 느끼도록 행위로 표현함으로 모든 교회의 성도들이 그렇게 서로를 향하여서 인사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안에 신앙의 성장이 있다면 그 성장으로 인하여서 서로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 모습이 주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모습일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와 같은 믿음과 신앙의 결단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 되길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안에서 차별과 차등이 아니라 모든 이들이 신앙의 수고를 인정받고 존중받을 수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섬기는 이들의 삶을 위로하고 격려하며 차별 없이 사랑을 전하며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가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며 사랑하며 섬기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전국적인 장마로 인해 피해가 없게 하시고 덥고 습한 날씨로 인해서 어려움 당하는 이들을 지켜주옵소서. 대통령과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과 나라와 국민을 위하는 마음을 주사 바른 정치를 하게 하옵소서. 바다 생태계를 파괴하는 오염수 해양 방류 결정을 철회하게 하시고 온 열방이 공생하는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름 사역을 준비하는 다음 세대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고 신앙 안에서 올바르게 세워져가는 다음 세대가 되게 하옵소서. 칠월 이일 주일 오후에 진행되는 다음 세대 교사 부흥의 시간을 통하여서 교사 순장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믿음 안에서 함께 동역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 모든 중직자들에게 건강한 리더십을 허락하시고 한 해의 절반을 지켜주신 주님께 더욱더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선교사님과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탄자니아 김현석, 고미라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역과 삶 속에서 만나는 한 분 한 분의 귀함을 알고 겸손하게 대할 수 있도록 함께 동역하는 모든 현지 스태프과 단기 두 청년이 주님을 더욱 알아가도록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한숙 권사님, 우울증과 불면증으로 인하여 입원하여 치료받으실 때 완전한 회복이 있게 하옵소서. 김진옥 집사의 어머님, 혈액암으로 항암 중에 계십니다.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옵소서. 최경아 집사님 아버님, 결핵성 늑막염이 치유되게 하옵소서. 고부덕 권사님, 담도암으로 먹는 항암제를 복용 중입니다. 육 개월 동안 복용하면서 깨끗하게 치유되게 하옵소서. 차영미 권사님, 육종암으로 육 차에 걸친 항암치료 마치셨습니다. 검사에서 좋은 결과 나와 항암치료 없이 치유되게 하옵소서. 김명자 성도님의 자부 배지양 성도님, 암이 전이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고 이번 일을 기회로 온 가족이 주님 앞에 나아올 수 있게 하옵소서. 권우승 권사님, 암 수술 이후 전이되었습니다. 앞으로 치료 과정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기범 집사님, 강동엽 어린이, 이민남 권사님, 신혜남 권사님, 추명우 성도님, 추승민 형제님, 이춘실 집사님, 김인혜 집사님, 최혁기 성도님, 이길태 집사님, 김찬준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정승군 권사님, 김복남 권사님, 김광순 권사님, 박문천 집사님, 노성빈 형제님, 최일랑 집사님 아버님을 위해서, 이 외에도 수술 이후 회복 중에 계신 분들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선교사님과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다가 개인 기도하겠습니다.